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요즘에 커뮤니티에 많이 올라오는 글들의 종류 중에 하나가 있는데 언니 아들이 많이 쓰는 글요.
뭔지 아십니까?
일명 화해하자노, 그만하자노, 사랑하자노 라는 글의 종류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요.
연애가 아니라 사랑을 하고파. 적당한 호감이라 그냥 막 만나는 거 말고 이 사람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내 인생을 반려자 같아서 계속 함께 있고 싶고 내 모든 걸 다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 그런 사람 만나면 오손도손 둘이 뭐 없어도 행복할 것 같아.
라는 게시물이 보이시죠? 요즘에 이런 류의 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보시면 각종 미팅 프로들을 남녀 참여율만 봐도 여자가 압도적으로 남자보다 높잖아. 최근에 있었던 미팅 보면은 여자가 칠십이 퍼센트 남자가 이십팔 퍼센트의 지원율을 보이고 있잖아요.
진짜로 언니 아들이 연애와 결혼에 환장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사랑을 하고 싶다는 거죠.
マジですか?
그런데 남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로 사랑하고 싶으면 왜 이십 대 초반에 그놈이랑 결혼 안 하고 이제 와가지고 왜 이러고 있냐.
라고 말이죠.
아니, 맞는 말이지 않습니까? 이해가 안 가잖아.
아무것도 안 해줘도 조건도 아무것도 없었던 그냥 뜨겁게 사랑했던 그때 그놈과는 연애만 하고 헤어지고 이십 번째 삼십 번째 남자인 나한테 왜 청서를 들이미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理解できますか? 그리고 중요한 거,
진짜 지금이라도 사랑을 원하는 건 맞습니까? 그게 진짜 마음이에요.
근데 아이러니하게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자노, 그만하자노, 화해하자노와 같은 글들과 거의 동급으로 쓰여지는 글들이 있는데 뭔지 아세요?
나니?
네, 맞습니다.
조건 봐야지. 서른 살 넘어서 결혼해야지. 이십 대에 결혼하면 후회한다. 남자 경제력 보고 결혼해라.
라는 류의 글도 저런 글 못지않게 굉장히 많이 쓰여지고 있다니까.
マジですか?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둘이 상반되는 의견들이니까.
생각보다 결혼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랑 하는 거 아니네. 나는 결혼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랑 한다는 생각했는데 회사 사람들 삼십 대 위주의 말을 들어보니 대부분 자기 인생에 최고로 사랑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오히려 진짜 조건 없이 제일 사랑한 사람은 이십 대 초반에 만나본 것 같다더라. 결혼은 결혼할 나이쯤에 만나고 있는 크게 하자 없는 사람이랑 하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았어. 모든 게 적당히 잘 맞는 사람이라고 표현하더라. 뭔가 신기했음.
이라는 게시물을 봐도 아실 수가 있잖아.
어이가 없죠.
그리고 이건 바로 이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어떤 심리학의 이야기와 통용되지 않습니까? 뭡니까? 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서 결혼 안하고 조건만 보고 결혼해놓고 후회할 짓 해놓고 자기 스스로 괜찮다고 염불을 외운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자기 방어 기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후회하면 안 되니까. 내가 지금 한 선택이 틀리면 안 되니까.
내 정신이 무너질까봐 자기 체면, 세뇌를 거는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언니아의 글만 봐도 그게 보이죠?
뜨겁게 조건 없이 내 모든 걸 준 사람이랑은 결혼을 실패한 후
주변에 아무나 조건 보고 만난 남자와 결혼해서 다들 이렇게 사니까 다들 사랑하지 않지만 경제력 보고 대충 살더라. 나도 그렇게 사는 게 맞지 않나. 내 삶이 틀리지 않았다.
라고 자기 암시를 계속 거는 거잖아.
왜 저렇다고요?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방어 기제 때문에 저러는 거라니까. 理解できますか? 그리고 이런 글도 보세요.
결혼이 점점 후회된다. 나는 여자고 스물여덟 살에 결혼해서 아직 일 년도 안 됐는데 점점 결혼이 후회된다. 내 선택을 후회하는 거니까 누굴 탓할 것도 없고 결혼은 현실이 맞는 것 같다. 단순히 일상생활 습관의 문제, 이것도 힘들긴 하지만 맞춰가면 된다. 근데 살아온 환경과 집안 분위기가 다른 건 어쩔 수 없겠더라.
라는 게시물을 보시더라도 아실 수가 있잖아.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화해하자노, 사랑하자노, 그만하자노.
같은 류의 글과
후회한다. 조건 보고 결혼해라. 남자의 경제력을 봐라. 집안을 봐라.
라는 글이 동시에 존재한다니까.
심지어 그 글에 공감하는 여자들도 다른 사람들이 아니야.
マジですか?
여기에 공감했는 사람들이 여기도 공감하고 있다니까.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라니까요. 근데 왜 그렇다고 했죠?
독에서는 두 가지 욕구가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불같이 뜨겁게 사랑은 하고 싶은데 남자의 경제력은 포기 못하고 있는 이 언니 아들의 아이러니한 현실을 반영한 글들이라고요.
맞잖아요.
사회가 아이러니하지 않는 상황이라면 이 두 가지 글이 동시에 존재가 가능하겠습니까?
한쪽이 사장되어야 되는데 둘 다 팽팽하게 줄다리기 하고 있잖아.
왜 그렇다고요? 한쪽 편 한쪽 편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전부 다 같은 사람들이 글을 쓰고 있다니까.
같은 사람들이 두 가지 의견을 내고 있고.
理解できますか? 그리고 또 보십시오. 한 의사의 고민글입니다. 내가 너랑 결혼해주는 거 고맙게 생각하라더라. 결혼 생각하고 만나는데 며칠 전 여친이 뜬금포로 이러더라. 내가 너랑 결혼해주는 거 고맙게 생각하라고. 순간 밥 먹다가 띵해서 뭐지 생각하다가 대답을 안 함. 결혼하면 결혼하는 거지 결혼을 해주는 거는 뭐야. 여친 내 부모님 태도도 뭔가 갑질하는 것처럼 우리 딸 그냥 허락하는 거 아니라는 둥. 여친 내 부모님 평범한 지방 사람이 따로 결혼할 때 모은 돈 가져오는 것도 없고 거의 내가 다 준비하려다가 요즘 이런 여친이나 여친 부모 태도 보고 추석 전에 깔끔하게 이별 정리하려고 벌써부터 자기가 남자 우위에 있는 듯한 갑질하는 거면 피곤하게 이런 애 만나고 싶지도 않다 이젠 이라는 게시글이 보이십니까?
이거 보는 순간 드는 생각이 뭐죠?
부잣집이 부잣집인가 뭐 중견기업 회장 딸내미쯤 되나?
쉽잖아. 아니 제가 아무리 직업을 따지지 않다 하더라도 의사 정도면 정말 괜찮은 직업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저렇게 따질 수 있는 거는 그 정도 되는 사람이야 그러는 거잖아.
그런데 글쓴이의 말을 들어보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중견기업 회사원이고 부모님들은 공무원이시라네요.
그러니까 딸 하나 가진 걸로 정말 유세를 떨고 있지 않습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내가 너랑 결혼해주는 거 고맙게 생각해라라.
제가 웬만하면은 이런 이야기 하기 싫은데 이거는 진짜 꼴값을 떨고 있죠.
결혼해주는 게 어디 있어. 사랑하니까 결혼하는 거지.
저런 마인드 자체가 걸러먹었다니까. 맞아야 되겠다. 심지어 저거는 딸 혼자만 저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부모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잖아.
누구한테 배웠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왜 저렇다고 했죠? 사랑해서 결혼하고 싶은 욕구와 남자의 경제력을 보고 싶은 욕구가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러니한 현상이 일어난다니까.
의사니까 돈 잘 버니까 일단 결혼을 하겠는데 네 왁구로 네 성격으로는 네 직장만 아니면 절대 결혼 안 할 나다. 그러니까 결혼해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느껴라.
이러는 이야기잖아. 理解できますか? 그리고 부모도 마찬가지죠.
그런 식으로 갑질하려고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래야 나중에 내 딸이 의사 남편한테 안 꿀리니까 경제권 뺏어와서 살 수 있으니까 벌써부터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잖아요.
의사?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아십니까? 사랑하고 싶다잖아. 남자랑 화해하고 싶다잖아. 그런데 진짜 속마음은 뭔 줄 아세요?
경제력은 절대 포기 못합니다.
진짜 일 안 하고 취집하고 싶은데 키만 포기하면 될까? 키 백육십칠인데 진짜 나보다만 크면 돼. 백칠십도 괜찮. 얼굴도 안 봐. 능력과 돈만 봐. 서른 살인데 인생은 노답이고 얼굴 스펙 집안이 좋은 것도 아니라 돈 벌어야 되는데 사회생활하기 너무 싫다.
라는 게시글이 보이시죠?
진짜로 하기 싫어한다니까.
マジですか? 남자 경제력 보고 그냥 전업주부 하고 싶어하는 언니 아들이 저렇게 많다니까요.
그런데 동시에 어떤 마음도 존재한다고요?
사랑하고 싶은, 아니 뜨겁게 사랑하고 싶은 그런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도 동시에 존재하는 이 아이러니함. 그러니까 이런 짤들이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제가 전에 보여드린 건 동탄 부부 짤이었고 이것도 비슷한 짤이지 않습니까? 이런 짤들이 왜 나왔습니까?
남자친구를 얼굴 보고 사랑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 돈 보고 만나는 거를 기계적으로 표현한 어떤 것이잖아.
언니 아들이 자기 스스로를 혐오하지는 않게 해학적으로 표현한 게 저런 그림들이잖아요.
사랑해서 결혼 안 하고 경제력만 보고 결혼한 자기 모습을 해악하려고 저런 그림들을 그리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저거 남자들이 그렸어요.
아니에요.
언니 아들이 그렸다니까, 언니 아들이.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
확실히 나이가 드니 외모를 제일 안 보게 되긴 하네요. 이제까지 결혼 생각 없다가 마흔 살 넘어 늦게나마 결혼하고 싶어서 남자들 보는데 확실히 외모가 가장 뒷전이 되네요. 그래서 결혼할 사람은 그냥 키 백육십도 괜찮고 얼굴 많이 못생겨도 성격 무난하고 직업만 괜찮으면 된다.
어쩌고저쩌고 하는 글이 진짜라니깐요.
아이러니하지만 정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글 쓰는 것도 아니고 똑같은 사람들이 배치되는 글들을 서로 응원하고 있잖아. 마음속으로는 사랑하고 싶은데, 뜨거워지고 싶은데 현실은 일하기 싫어하는 내 마음, 남자들의 경제력만 찾고 있는 내 현실, 이 아이러니함이 아까 표현된 게 그 그림들이고
이러니까 요즘 남자들이 연애를 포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결혼하기 힘들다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왜?
남자들은 사랑하고 싶은데 상대방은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있어.
이미 날 볼 때 삼 초 만에 스캔은 끝났고 그 다음부터는 조건만 본다니까. 이 전전편에 면접 보는 여자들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렸잖아.
직업은 뭐예요? 모은 돈은 얼마예요? 차는 뭐예요? 집은 있어요? 집안은 어때요? 부모님 노후 준비는 되셨습니까?
이런 면접관들의 마인드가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왜? 남자를 사랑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 사랑하려고 만나는 게 아니라 돈 보고 만나려고 하니까 그렇게 된 거잖아.
그리고 그걸 보고 남자들이 치를 떨고 연애를 그만두기 시작한 거지 않습니까?
생각해봐봐. 나는 사랑하고 싶은데 상대방이 내 돈만 보고 있어. 결혼할 맛이 나겠냐고.
나니?
참 씁쓸한 현실이지 않습니까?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